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이지 정부의 국제관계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일본 근현대사에서 국제관계를 이야기한다면 한국사를 빼놓고 이야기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한국사의 비중을 대폭 늘려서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일본의 근현대 전쟁사는 청일전쟁의 기, 러일전쟁의 승, 제1차 세계대전의 전, 제2차 세계대전의 결이라는 똑 떨어지는 인과관계로 묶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을 어떻게 하나로 묶어서 연결하면 되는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제1차 세계대전의 전성기를 거쳐서 제2차 세계대전까지 어떻게 연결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도 유익할 거라 확신합니다. 믿어보시고요. 시청하시다가 까먹어버리시기 전에 지금 미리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메이지 정부가 표면적으로는 성공적인 개혁을 일궈냄에 따라 제일 먼저 그 성공을 가늠하고 싶었던 곳은 조선이었습니다. 따라서 자신들이 페리 제독에게 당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조선을 개항시키기 위해서 행한 도발이 1875년 발생한 운요호 사건입니다. 당시 조선은 2년 전 흥선대원군이 경복궁 중건이나 서원철폐 등 여러 문제로 인하여 하야하고 고종의 친정체제가 성립하면서 민씨의 세도정치가 부활한 상태였는데, 운요호 사건의 결과 1876년 조선은 일본과 불평등 조약인 조일수호조규, 즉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면서 인천을 비롯하여 부산, 원산 등 3개 항구를 개항하였습니다. 이렇게 운요호 사건으로 일본의 조선 침략이 시작되었습니다. 한편 1882년에 조선에서는 신식 군대인 별기군과 구식 군대 간의 차별 대우로 인하여 임오군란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때 민씨 일가가 청나라의 원조를 요청하면서 청나라가 군란을 제압하였고, 군란을 제압한다는 명목으로 재집권했던 흥선대원군은 청나라로 압송되었습니다. 그런데 임오군란 과정에서 일본인도 살해되었기 때문에 일본 역시 조선 내 자국민을 보호한다는 이유로 군대를 파견하면서 본격적으로 조선에 대한 종주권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임오군란이 발생한 1882년부터 조선에서 본격적으로 청나라와 일본의 대립이 시작되었다. 이때부터 양국 모두는 조선의 내정에 간섭하기 시작했다라는 점을 한 가지 변곡점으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조선은 이 무렵부터 기존의 청나라의 우호적인 세력과 새롭게 일본을 선호하는 세력으로 나뉘었습니다. 이때 청나라를 따르던 세력을 온건개화파라고 하며 대표적인 인물이 김홍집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메이지 유신처럼 조선의 모든 것을 순식간에 바꿔야 한다는 급진개화파의 대표적인 인물이 김옥균입니다. 그 중에서 신흥 세력인 일본을 등에 업은 김옥균이 1884년 온건개화파 요인을 살해하면서 갑신정변을 발생시켰는데 정변은 청나라의 개입으로 실패하였습니다. 그런데 실패한 갑신정변을 언급하는 이유는 그 후과로 1885년 청나라와 일본이 조선에서 군대를 철수시키는 과정에서 텐진조약을 체결해서입니다. 텐진조약의 핵심 내용은 향후 조선에서 또다시 임오군란이나 갑신정변과 같은 내란이 발생하여 파병할 일이 생길 경우 청과 일본은 서로에게 파병 사실을 알리기로 한 것인데 그 결과로 10년 후에 조선에서 청일전쟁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청일전쟁의 직접적인 이유는 조선에서 발발한 동학농민운동 때문이었습니다. 1894년 고부군수 조병갑의 폭정으로 시작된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조선 조정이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자동으로 청나라에 파병을 요청하자 청나라가 이에 호응했고 텐진조약에 따라 파병 사실을 일본에 통보했습니다. 그러자 메이지 유신에 성공한 일본도 조선으로 병력을 보냈고 조선의 항의에도 불구하고 인천으로 상륙해서 경복궁을 무력으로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조선 침략의 기반을 확보하기 위해서 조정을 친일 인사로 교체하였습니다. 그리고 추진된 것이 바로 갑오개혁이지요. 이와 동시에 1894년 7월 서해 풍도해상에서 파견된 일본군이 선전포고도 없이 조선 아산만으로 향하는 청나라 함선을 공격했습니다. 이렇게 청일전쟁이 발생했는데요. 청일전쟁의 자세한 내용은 지난 청일전쟁 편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청일전쟁은 그 결과로 이듬해 4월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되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시모노세키 조약은 1000년 넘게 지속되어 왔던 동아시아 3국의 기존 질서를 뒤엎었기 때문입니다. 헤이안 시대인 9세기 말 이후 일본은 견당사를 폐지하면서 그 이후부터는 분명히 중국 대륙과 다른 독자적인 문화를 발달시킨 측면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문화가 독자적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기준은 항상 중국 문화였기 때문에 일본 역시 동아시아 질서를 벗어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시모노세키 조약은 기존의 동아시아의 패권 패러다임을 완전히 엎어버린 것이지요. 시모노세키 조약 제1조는 중국은 조선국의 완전 무결한 독립자주를 확인한다. 이에 위 독립자주 체제를 훼손하는 조선국의 중국에 대한 공헌, 전례 등은 장래 완전히 폐지한다고 규정함으로써 중국이 조선에 대한 종주권을 상실했다는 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앞으로는 일본이 중국을 대신해서 조선에 대한 종주권을 행사하겠다는 의미를 내포하는 것이지요. 그 밖에도 시모노세키 조약이 중요한 이유는 요동반도와 대만을 할양받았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물론 요동반도는 일본의 팽창을 견제하려는 러시아가 프랑스와 독일을 끌어들여 발생시킨 삼국 간섭에 의해 청나라에 반환하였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는 오히려 러시아가 요동반도에서 25년 동안이나 임차권을 획득하며 영향력을 확대하게 되지요. 당시 군사력에서 러시아를 당해낼 수 없었던 일본에게 요동반도 반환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는데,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요동반도 반환 소식이 일본에 전해지면서 일본 내에서 반러시아 분위기가 확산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1873년 징병제를 전격 시행하면서 메이지 정부는 농민들까지 병사로 만들며 군사력 강화를 계속해왔지만, 일본 농민들도 어느 나라의 농민들과 같이 전쟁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오히려 그들의 목표는 아이들을 많이 낳아 농사를 편하게 짓고 대를 이으며 부모에게 효도하는 삶을 사는 것이지 덴노를 위해 목숨을 바쳐 타국과 싸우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에게 사무라이 정신을 주입하는 것은 꽤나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삼국간섭이 발생함에 따라 메이지 정부는 반러시아 여론을 이용해서 군국주의 노선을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남자아이들에게는 프로이센 사관생도 같은 교복을 입히고 학교에 보내서 애국심을 강요하였고, 여자아이들에게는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고 덴노를 위해 죽을 수 있는 병사를 낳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 부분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모노세키 조약이 중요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다. 첫 번째는 기존의 중국 중심의 동아시아 질서가 일본 중심으로 재편되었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요동반도를 청나라에게 반환하면서 일본에서 반러 감정이 증폭되었고, 그 여론을 이용해서 일본은 애국심을 한껏 고취시키며 군국주의를 넘어 제국주의까지 가속화할 수 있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한편 러시아의 압력으로 일본이 요동반도를 포기하자 이를 지켜보던 조선의 고종과 민씨 정권은 러시아를 이용하면 한반도에서 일본을 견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친러 내각을 수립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일본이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을미사변을 일으키면서 반발했고, 고종은 아관파천으로 대응하면서 군주권을 유지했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이 의미하는 것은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조선에서 청나라의 종주권이 사라지자 청나라를 대신해서 러시아가 새롭게 등장하면서 한반도에서 일본과 러시아의 대결 구도가 새롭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향후 러일전쟁의 원인이 되는 것이지요. 참고로 일본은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할양받은 대만에서 1895년 대만 총독부를 설치하고 토지조사 사업을 하면서 식민통치를 시작하였는데, 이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선을 식민통치하게 된다는 점도 같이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은 따로 떨어진 사건이 아니라 19세기 말에 조선을 차지하기 위해서 청나라, 러시아, 일본 간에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연속 사건으로 인식해야 하는 것인데요. 러시아는 1896년 고종의 아관파천 이후 1898년 청나라로부터 요동반도의 여순과 대련을 조차하고 1900년에는 만주의 군대를 주둔시키면서 본격적인 남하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러시아의 남하를 우려하던 영국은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는 것을 보고 일본을 이용하면 러시아의 팽창을 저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일본의 동맹을 제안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일본은 만주에서는 러시아의 우위를 인정하고 조선만 점령하자는 의견과 러시아가 만주를 차지한 이후에는 결국 조선까지 차지하기 위해서 남하할 것이므로 만주에서 미리 막아야 한다는 의견으로 나뉘었습니다. 고심 끝에 일본은 영국과 동맹을 맺고 만주에서 러시아를 축출하기로 결정했는데 이것이 1902년 체결된 제1차 영일동맹입니다. 삼국간섭이 일본이 이런 결정을 하는데 일정 부분 역할을 했을 것임은 틀림없겠죠. 제1차 영일동맹이 중요한 이유는 일본이 조선에 대해서 특별한 수준의 이해관계를 가진다라고 규정함으로써 영국이 일본의 조선에 대한 식민지화를 사실상 승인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영일동맹의 결과로 1903년 러시아와 일본은 러일 협상을 진행하여 만주와 조선에서 각자의 권익을 조정하려 했지만 일본이 자국 내의 반러 감정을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협상은 결렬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듬해인 1904년 2월 일본이 러시아와 단교할 것을 선언하고 러일전쟁이 시작되는 것이죠. 러시아는 일본이 장기간 동안 전쟁을 치를 국력이 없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일본은 영일동맹을 비롯한 여러 도움을 받으면서 전쟁에 임했고 오히려 러시아가 힘겨운 싸움을 계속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1905년 1월 러시아에서 피해 일요일 사건을 기점으로 제1차 러시아 혁명까지 발생하면서 러시아는 더 이상 전쟁을 계속하기 힘들어졌습니다. 따라서 양국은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의 중재를 받아들여서 8월 미국의 포츠머스에서 강화협상을 시작했고 9월에 포츠머스 강화조약에 서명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은 조선에서의 우선권과 여순과 대련의 이양, 사할린 남부를 갖게 되었으며 본격적으로 해당 지역에 대해서 식민지를 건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배상금이 없다는 사실은 일본 국민에게 삼국간섭대를 떠올리게 만들었는데요. 신문들은 그렇게 많은 인명피해를 감수하고 엄청난 국가재정을 쏟아부어 승리한 결과가 고작 이거냐며 정부를 맹렬하게 비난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지식인들만이 더 이상의 침략전쟁은 안 되고 조선 식민지화에도 반대하며 국민들을 설득했지만 달콤한 승리에 눈먼 일본 여론은 이미 자국을 제국주의의 수렁에 빠지도록 부추기고 있었습니다. 러일전쟁의 구체적인 경과 역시 지난 러일전쟁 편에 담아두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의 승리로 조선에서 청나라와 러시아를 몰아낸 일본은 1905년 체결한 제2차 영일동맹으로 영국으로부터 조선 지배권을 인정받고 비슷한 시기에 체결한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통해서 미국으로부터도 조선 지배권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렇게 열강으로부터 조선 지배를 인정받자 1905년 11월 우리가 을사늑약이라 부르는 제2차 한일협약이 체결되어 조선은 외교권이 박탈된 것이고 초대 통감으로 이토 히로부미가 들어온 것입니다. 따라서 1905년이 외부 견제 세력이 확실히 정리된 해이고 그와 더불어 본격적으로 일본이 조선 국권을 피탈하기 시작한 연도라는 점 포인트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종은 을사늑약에 대해서 헤이그의 특사를 파견하면서 대응하려 했지만 오히려 일제에 의해 강제퇴위 당하게 되지요. 고종이 퇴위한 후에는 1907년 정미7조약이라 부르는 한일 신협약이 체결되면서 일본인이 대한제국의 요직을 차지하였고 군대 해산도 결정되었습니다. 이어서 1909년에는 기유각서를 통해서 사법권이 박탈당하였고 1910년 8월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 순종이 한일 병합조약에 서명하면서 대한제국의 국권은 최종 피탈되었고 이로써 1300만 조선인들이 일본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일병합 1년 후인 1911년에 일본은 관세 자주권을 회복함으로써 기존에 존재하던 서양 열강과의 불평등 조약 개정을 완전하게 이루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 전까지 메이지 정부의 국제관계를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서구식 개혁에 성공한 일본은 탈아입구의 시작을 조선 침략으로 보았고 청나라 역시 조선에서 종주권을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먼저 양국 간의 전쟁이 발생한 것이고 일본이 이기면서 동아시아의 패러다임이 변했습니다. 그런데 청나라가 사라지자 러시아가 등장해서 삼국간섭을 통해 요동반도를 청나라에게 반환시키며 만주와 조선에 대한 일본의 종주권을 부인했습니다. 따라서 이때부터 러시아와 일본이 조선과 만주를 둘러싸고 제2차전을 펼쳤는데 이때 러시아의 남하를 두려워한 영국이 일본과 동맹을 맺으며 일본 편에 섰고 그렇게 뒷배가 튼튼해진 일본이 러시아를 누르고 영국 및 미국으로부터도 인정받으며 1905년부터 본격적으로 대한제국의 국권을 빼앗으면서 제1차 세계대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제1, 2차 세계대전과 일본의 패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